황금에서 나, 음. 그러니까 여기서 확률적으로 이 중에서 하나가 나오는 건데, 진짜 캐릭터 안 바라고 낙하산까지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낙하산만이라도. 총도 안 바랄게. 확률 보기. 여기서 사 점 오 퍼센트를 뚫어야 총 저게 구 퍼센트, 십팔 퍼센트. 내가 그나마 가능성 있는 게 낙하산, 낙하산이 사 퍼센트, 총들이 삼 퍼센트. 잠깐만. 그러니까 <coughs> 저건 스프레이도 아니고 얘네가 그건데 합쳐서 사 점 오, 구 퍼센트네. 구 퍼센트에다가 이모트 팩이 한 십 퍼센트? 여기 안에만 걸쳐도 좋은 거고, 낙하산만 돼도 솔직히 괜찮다고 보고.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십, 십이 퍼센트 이렇게 세 개 합쳐서 이십사 퍼센트 여기까지만 걸치면 된다.
한 삼십 퍼센트 정도? 대충. 삼십 퍼센트의 운이 올 것인가? 근데 이게 사실 이중가차라 할 말이 많긴 한데 안 나오지. 안 나오는데. 어? 이거 원래 금색이 아니지 않나? 미친. 아니 이게 저거 세모난 거를 까서 나오는 저 네모난 상자에서 이 점 몇 프로를 먹는 게 이건데 <laughs> 이 점 이오 퍼센트를 먹는 게 이건데 윈터? 뭐 카리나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윈터도 유명하니까 와, 이게 나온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따지고 보면은 이거에 이게 몇 프로, <laughs> 몇 프로 나오는 거지 상자가? 한 사 퍼센트로 나오나? 사 퍼센트에서 또 이 점 몇 프로? 대박인데 진짜? 아, 클립 닦고 생겼다. <laughs> 실, 실력 말고 운빨로 운빨로 클립 닦고.